네, 가까이서 네, 각 이런 거 위주로 네, 네, 왼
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정말 제가 팬으로서 좋아, 존경하고 좋아하는 십 대 때 제가 짜장면이라고 연극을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첫 작품이었고 어렸지만은 아주 오랫동안 큰 기억에 남고 배우로서 어, 이십, 삼십 대 <laughs> 그 이후를 보내면서 항상 연극에 대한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. 어, 그런데 여러 기회가 있었는데 여러 가지 타이밍을 잡지 못하다가 이번에 이런 좋은 기회가 생겼고 많이 힘든 면도 있는데 너무너무 너무 <laughs> 재미있어요. 그래서, 어, 너무 매 순간 힘들지만 그 몇 배의 즐거움을 얻고 있습니다.
도와줄 수 있지?
어, 제가 뭐 어떤 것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라는 것보다도 그 안에서 녹여나지 않을까, 내가 뭘 <laughs> 보여드려야겠다 막 이런 생각하면은 더 제가 하기 힘드니까 제가 힘들지만 즐기면서 함께 해나가는 그런 창작의 작업이 분명히 여러분께 이제까지 뭐 영화나 드라마에서 이영애를 봤던 부분하고 연극에서는 확실히 다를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열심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직접 와서 <laughs> 보시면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기사 좀 잘 써주세요. 감사합니다.
왼쪽부터 봐주시면 됩니다. 왼쪽 봐주시고요. 네, 정면 봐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화이팅 포즈로 왼쪽부터 쭉 가고 네, 왼쪽 봐주시고요. 가운데 봐주시고요.